게임 파티.
자, 긴장하이소.
이번 판은 제가 먹을게요. 자, 움찔 내려갑니다.
다들 하셨죠?
아나, 니는 물어.
한 장 남았습니다. 긴장해야 되겠는걸? 한 장 남았습니다. 긴장해야 되겠는걸? 긴장해야 되겠는걸?
아나, 니는 물어.
한 장 남았습니다. 한 장 남았습니다. 한 장 남았습니다.
아나, 니는 물어.
한 장 남았습니다. 한 장 남았습니다. 한 장 남았습니다.
이 뭐도 되나?
한 장 남았습니다.
손 떼서 그만 스톱. 니 뭐고 이 스톱박이네. 자, 긴장 좀 했어. 붙이면 뭐 하겠노?
다음 턴을 노려야겠습니다. 느낌이 좋은데요? 다음 턴을 기다려야지. 스톱! 카드를 펴보시죠.
자, 긴장하이소. 붙이면 뭐 하겠노?
느낌이 좋은데요?
아나, 니는 물어.
다음 턴을 기다려야지.
아따, 얇으지다. 소빵이래, 얘.